민수기 10장. 여하께서 모세게 말씀하여 이랬을 때, 은 나팔 둘을 만들 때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볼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네 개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볼 때는 이스라엘의 천부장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 개로 나올 것이며, 네가 그것을 크게 불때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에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나팔을 나로는 자손인 제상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 영원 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아빠한 대적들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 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처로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그런 말미암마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나는. 네 하나님 여와, 니라 둘째, 둘째 딸, 스무날에 구름이 정거의 성막에서 또 오르며 이스라엘 자순이 신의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문문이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와께서 모세게 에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향진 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아미 나답의 아들 나손이 거었고 예상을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아르의 아들 느다엘이거었고서벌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랴비이거었더라 이에 성마를 그대매 갤손 자손과 무라지 자손이 성마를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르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벤의 군대는 서데올의 아들 엘리수리에 끌었고 시몬 자순 지파의 군대는 수리사티의 아들 솔루메엘이 끌었고 가토순 지파의 군대는 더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끌었더라. 과디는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마을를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공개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아미훗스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마나스 자손 지파의 군대는 부다수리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도원의 아들 아미 단이 이끌더라 다음으로 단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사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슬 자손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박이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대한 사람 루, 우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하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하께서 이스라엘께 복을 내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거에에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의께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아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안하니 우리의 눈이 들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일길을 갈때 여호와의 언약계가그 삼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실 곳을 찾았고 거들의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 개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대적들을 흩어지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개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슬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민숙이 11장 여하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오망하며 여하께서 들으시고 짓나와서 여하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며 백성이 모세에게 불을 지지므로 모세가 여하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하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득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으며 이스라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워 먹게 하랴. 우리가 여급했을땐값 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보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젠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은 까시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그두어 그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찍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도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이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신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빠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께 여쭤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하니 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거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더 먹이는 아이를 품떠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명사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 즉 책임이 심히 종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데, 고함나니, 네게 은혜를 베푸사, 적시 나를 죽여, 내가 권한다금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 때, 이사를 놓은 중에, 니가 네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시, 시, 지도자가 될 만한 칠십명을 모아 네게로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남아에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이 만력을 그들에게 도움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않으리라. 또 백성에게 이희기를 너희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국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요하께 들려서 뭐라고 요하께서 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나 다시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물뿐 아니라 냄새도 쓰라하기까지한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러기를 우리가 어째 여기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는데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 떼와 소 떼를 잡은들 조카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조카오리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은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라. 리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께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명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요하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는 영이 임하신 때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그 기명된 장중 엘탈스라는 자와 메달스라는자두 사람이 진정에 머물고 장막에 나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여서 므로진정에서 예언한지라 한 손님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단과 메다시 진중에서 예언 하나이다 하며 택한자 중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요서가 말하여 이르되, 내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해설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하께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들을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루길 되는 지면 위두 규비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 두룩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허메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사이 예수시피기 전에 영와께서 백성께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장으로 치셨으므로 그고 이름을 기부로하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부릇 하다아와에서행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민숙이 12장. 모세가 구수여자를 차였더니 그 구수여자를 차였으므로 미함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느라 그들이 이러되, 여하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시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시느냐 하며 여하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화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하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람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하께서 구름 기둥 건데로부터 강남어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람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어, 너희 중에 선제가 있으면, 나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온집에 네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엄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와의 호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의 비방하기를 두루하지 아니하느냐 여와께서 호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며 구름이 장막위에서 떠나가고 미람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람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퍼도다 내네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정하건대 거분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받나서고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워낙건데 그를 고쳐주옵소서. 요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랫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밖에 이랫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람이 진영밖에 이랫동안 갇혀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진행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루 셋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민수 23장. 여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을 때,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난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감은 각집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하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본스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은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사무아요 시몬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바시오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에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가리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므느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브의 아들 발리오 서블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티에리오 요셉 집파곧 모나세 집파에서는 소스의 아들 갓티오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에리오 아셀 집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소두리오 나탈리 집파에서는 몹시의 아들 나비오 가집파에서는 마귀의 아들 그우에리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려 보낸 자들의 이름이요 모세가 누의 아들 호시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난한 땅을 정탐하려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내겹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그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라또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이걸 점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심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기르 후배에 이르렀고, 또, 내게보로 네 올라가서 해부론에 이르렀으니, 해부론은 내국 소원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이망과 셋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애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끼어 메고, 또 승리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배웠으므로 그곳을 에소골골짜기라 불렀더라. 40일 동안 땅을 정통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광야 가드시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적 과연 그 땅에 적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땅 거주민은 그 강하고 서금은 견고하고 심이 클뿐 아니라 거기서 안낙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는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딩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병과 요단가에 거주하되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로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그땅 땅을 채하자 능히 이기지도 않아. 그와 함께 올라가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찾지 못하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님의 정탐한 땅은 그그 그 주민을 삼키는 땅이고 거기서 본 모든 백성 신장이 장단자들이며 거기서 내피림 후손인 안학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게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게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14장. 민수기 14장. 온예중이 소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승이 밤새도록 통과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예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외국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우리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가리스지게 하려 하나이 하는가? 우리 찾아가 사로잡힐 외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재관을 세우고 여급으로 돌아가자 하며, 모시아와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중 눈의 아들 여수와 여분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그땅 백성을 두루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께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루하지 말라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료하는데, 그때 여와의 호 영광이 회오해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와께서 호 모세게 에이르을 때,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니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와께 호여다오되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 조건을 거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그 주민에게 전날이다. 주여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으시니 곧 주여와께서 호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시기를 여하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명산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었다 하리이다. 이제 고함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수없소서이르시기를 여하는 노하기를 도대하시고 인자가 많아 재학과 허물을 사시나 형벌 바들단결단고 사하지 않으시고 아버지의 제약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려 하셨나이다. 고함 나니 주의 인자의 광자심을 따라 이 백성의 제약을 사하시되 여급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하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명시하노니, 내 영광과 애국과 광야에서 행한 내 예적을 보수도 이같이 열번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중하지 않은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에 저수상들에게 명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종 갈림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같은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해 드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꼴짝이에 거주 하는이들은 내일 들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이와 께서 모세와론에게 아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약한 해중에게 내가 어릴 때까지 참으라. 이스라엘 자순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으노라. 그들에게 이러기를 여와의 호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너의 말이 내게 들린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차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 소개수된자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의 아들 갈력과 눈의 아들 여호소와 외에는 내가 명사하여 너에게 살게 하려한 땅에 결단고 들어가지 못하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버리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오. 너희 자녀들은 너희 반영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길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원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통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제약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 일을 알리라 하셨다하라. 나여호와가 말하려 그녀가와 모여 나를 거여간 이 악한 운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어리라. 모세의 부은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회 중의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꼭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수와 여분의 아들 갈렙본 생존하니라. 모세가 이 말로 이사를 모든 자손에게 알림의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상꼭대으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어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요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가말리기인과 가나인이 너희 앞에 이수니 너희가 그 가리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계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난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